누가 근데 좀 많이 그 흑색이 된 것 같다.
조회수 좀 잘 나오려고 염색 좀 했어요. You know how to say chest? 승가. 어허, 그래.
야, 씀가.
어.
찌찌 찌찌.
<laughs> 찌찌. You know 찌찌? 너 찌찌 알아? 어.
너 어떤 프레스를 좋아하니?
팬다 익스프레스.
팬.
<laughs> 중국, 중국집, 중국집.
아, 그래. 아, 아.
미안, 미안. 재미없다, 미안, 미안. 자, 오늘 우리 그 중요한 게스트분이 오셨어요. 우리 혁이 형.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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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 되나? 예.
어, 오늘, 오늘 이제 승가를 칠 건데, 우리 혁이 형하고 나하고는 안지 엄청 오래됐는데 한 번 봤어.
그지.
<laughs>
뭐 이렇게 내적 친밀감이
마, 왜냐면 마이프로틴도 우리 엄청 가까워졌잖아요.
한 일주일 전에도 본 것 같은데. 예.
예, 저 안 본 지 오 년 됐어요. 어, 그래서 우리 오 년만, 오 년, 이천십팔 년인가?
그니까 오 년 됐다고? 와.
십구 년인가? 사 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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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사 년. 한국에서 드디어 만났습니다. 그래서 오늘 혁이 형이랑 승가를 칠 건데, 우리 혁이 형,
나 뭐 인사라도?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아, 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혁크 예가입니다. 예. 오늘 조초한테 많이 배우겠습니다.
형, 근데 완전 미국 스타일인데?
어?
미국 스타일인데, 완전? 어, <laughs> 이거 미국 스타일인데?
Are you from L A?
많이 배울게요.
<laughs> 엘에이에서 오셨는데?
예.
엘에이에서 오셔갖고 오늘 승가 한번 조져, 조져보도록 할게요. 물을 형 많이 갖고 다녀야 돼. <laughs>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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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아니, 뭐 용승자야?
어? 이렇게 물을 좀 많이 마셔줘서 저는 하루에, 하루에 이거 한 세 병, 세 병 마셔요.
야, 우리 그 시에라 성님 같은 경우도 진성 중에 진성이에요. 파워리프팅 대회에서 일 등을 하셨잖아.
그쵸, 그쵸. 파워리프팅에서, 아, 사 등, 전 세계 사 등.
전 세계 아니 전 전
어, you're fourth.
원래 전 세계 사 등.
어, 어, 그래서 제가 설거지 제가 담당해요.
개쩔어 개쩔어.
그래서 설거지 되게 잘하고, 가정, 가정일 되게, 되게 잘해요.
아, 이거
어, 어, 모셔야지, 모셔.
해야지. 어. 있으면 짧고 올게.
한, 한 네 개 정도만 딱 잡고, 합세트 하고, 어, 밥, 밥 먹어야지, 우리.
아, 오케이. Let's get it. 밥 먹으러 가야지 빨리. 어.
그래서 제 운동 장점이 시간이 소모가 좀 되게 적어요.
어. 몸이 왜 이렇게 좋아졌어?
하나, 둘, 자, 하나 더. 그, 좋았어요.
어, 이거 좋다. 어, 시에라. 어.
시라 같은 무게, 같은 무게 해야지. You should on the same weight.
개, 개지엄이 세계 사 등.
어, 같은 무게. 어, 야, 좋았어.
개지엄이. 와우. 아니 그, 그 실물이 훨씬 예쁘시다.
오, you look prettier in person.
실물이 훨씬 예쁘시다.
어.
<laughs> Hey, concentrate, concentrate, concentrate.
<laughs> Oh, you gotta concentrate, babe.
Eat, eat.
Come on. You know how to say chest?
No.
승가.
승가?
어허, 그래.
야, 씀가.
어.
찌찌, 찌찌.
<laughs> 찌찌. You know 찌찌? 너 찌찌 알아?
<laughs> 뭐라고?
자기 찌찌 가짜래. 수술했어, 수술. <laughs>
어, 역시 유쾌하네요. 예, 굉장히 유쾌해.
어. 저랑 성격 비슷해요.
아, 유쾌해, 유쾌해.
응. 다섯. 형, 근데 요, 뭐야, 엄청 먹던데? 영상 보니까? 많이, 맛있는 거 많이 먹었어요?
십 킬로그램 쪘어. 십 킬로그램 쪘어.
십 킬로그램? 응. 원래 다 그렇게 찌죠, 뭐.
아, 근데 안 되겠더라. 이게 고삐가 풀리니까 제어가 안 돼.
아유, 그치.
제어가 안 돼.
안녕하세요. 밥 먹었어, 시에라?
안녕하세요. 다 먹었어.
많이 먹었어?
많이 먹었어.
시에라 뭐 먹고 싶어?
몰라.
<laughs>
Anything.
아무거나?
고기?
예, 우리 어 우리 끝나고 밥 먹으러 let's go.
불고기? 어, 밥 먹자, 밥.
Food fighting.
어, food fighting?
Flat press를 좋아해.
어, 팬다 익스프레스.
너 어떤 press를 좋아하니? 팬 아, 그래도 아, 아.
<laughs> 중국, 중국집, 중국집. 미안, 미안. 재미없다, 미안, 미안. 그냥 incline.
Which which prefer?
Oh, barbell bench, but that's, I know.
Which press? 아.
바벨, 바벨 벤치?
Barbell bench.
왜?
아, 근본?
좋아.
어?
<laughs>
Machine 가자, machine, machine.
아, 역시 보디
Machine. 난 machine 남자.
I think it's two against one.
보디빌더와 파워리프터.
보디빌더 파워리프터 차이. Machine.
오케이, go. 예. 네.
Put your butt forward.
우.
오.
형 설레. 설레, 형.
어, 씨, 이거.
<laughs>
찌가 왜 이렇게 커졌어? 와.
형 그때 봤을 때도 많이 커졌죠?
어, 진짜. 어, 진짜.
여덟, 아홉, 열. 와, 형은 뭐 피부가 엄청 검, 와.
아, 방금 태닝했잖아.
일부러 태우는 거야?
아, 여기 올 때마다 아, 전화가 누구지?
어.
일곱, 여덟, 아홉,
Put your butt forward. No, forward.
열, 오,
That's better.
우리 코치 엉덩이 빼라고 윗가슴 먹여야 돼갖고.
오. 아, 어, 이거, 어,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You too.
How, how about me? 오케이.
You forward.
힙, 힙.
앞으로 더.
아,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Mm, better. You could see it change.
어, 바로 윗가슴 딱 먹자, 형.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더.
Wow.
끝.
Jesus.
두 장 반 하고 여기서 feeder 세트 가고, 이게 이걸 feeder 세트라 그래요.
뭐라고 뭘 간다고?
뭐냐면은 <laughs> 그래서 그 보면은 여기서 저는 한 네 개에서 여섯 개만 해요. 그러니까 내가 완전 고중량 치기 전에 느껴보는 곳.
아, 뭐 peanut peanut 세트라고?
그래서 완전 고중량 치기 전에 어 여기서 feeder, feeder. 그러니까 막 먹인다, feed, 먹인다.
Feeder가 뭐야? 아, 피, 아, feeder.
그래서 한번 먹여본다 이런 느낌.
아, 아, 오. 어, better.
Oh, much better. Good. You can like literally see that it's hitting a different part of his chest.
하나, 어, 둘, 셋.
Ah, 백칠십, 백칠 kilo.
백칠십.
No, no, no. 백칠, 백칠, <laughs> 백칠.
백칠, 백칠 킬로그램, 백칠 킬로그램.
아, 백칠 킬로그램.
Uh, <laughs> not 백칠십.
어, 백칠 킬로그램. 아.
개 깜짝 놀랐잖아.
<laughs>
와, 나 바로 도계자 바로 박을 뻔했어요.
데드, 데드리프트, 데드리프트 몇 킬로?
바로 도계자 바로.
이백칠십이.
에?
이로 이백칠십이.
이백칠십이 킬로그램.
어.
이제 알겠지, 내가 왜 설거지 하는지. <laughs>
와, 야, 진짜 설거지 잘해라.
예, 잘해야죠. 스쿼트? 스쿼트 몇?
강한 여성이네, 진짜.
이 squat?
어.
이 이백이.
이백이?
이백이.
어, 이백이 킬로그램?
삼대가 이백칠십이에 이백이에 이백, 사백칠십사에 백칠이면 거의 오백팔십이네.
삼 대 오백은 넘네. 어.
오, 거의 오백팔십이네.
삼대 오백 for sure.
Let's go. <laughs>
뭐 혹시 필요하신 거 필요하신 거 있으세요?
Do you need anything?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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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렇게 부부가 같이 잡아줘.
셋, 오, 넷. Come on. 자, 가자. 다섯, come on. 여섯.
부부가 이렇게 같이 운동하는 게 너무 좋아요.
두 개 더, 두 개 더. 자, 하나, 둘, up. Got it.
어, let's go!
Go slower, come on.
어, 네,
Rest. One more.
다섯. Let's go. 어, 굉장히 편하네.
오케이.
오케이.
형 일주일에 운동 몇 번 해요?
어?
일주일에 운동 몇 번 해요?
무조건 칠 일이지.
어?
무조건 칠 일이지.
칠 일? 아니, 형 오 일로 바꿔.
나는 아내도 봤는데 봤는데 무조건 칠 일.
오 일로 바꿔. <laughs> 어. 칠 일?
무조건 지금 운동 며칠 해요?
얘 때문에 오 일.
아, 무조건 칠 일.
운동 몇 일?
오 일.
오 일? 우리 오 일.
아, 물 좀 먹고 올게.
시라, 시라 몇 일? 십 일? 운동, 운동 얼마나 하세요? 일주일에 한 번?
그러니까 내가 운동을 맨날 하는 거는 그냥 이제 뭐, 그러니까 몸이 좋아지려면 사 일, 오 일 해도 되는데 나는 약간 그 이제 헬스가 그냥 완전 그냥 삶의 그냥 일부 취미로서 이렇게 하는 그런 게 나는 이게 되게 정신에도 도움이 된다고 봐, 일반인들.
어. 어. 맞아. 네. 맞아.
그래서 그냥 하는 거야. 그러니까 시, 씻고 자고 이런 것처럼 운동을 해야 된다 맨날.
어.
그런 주의인 거야 그냥.
가자. 하나, 둘, 셋. 자, 넷.
Come on. Three more, three more. Two more, two more, two more. Three! One more! 자, yes.
<laughs>
Yes. 내가 된다 그랬잖아.
I think that was your own workout.
내가 된다.
형, 형 등 운동 했다는데?
아, back workout? 어?
등 운동 한 거 같다는데, 지금?
아, 내가?
어. 등 운동, 등 펌핑 좀 잘 됐어.
아, 아, 좀 먹었어.
어.
아, 맛있다, 맛있다.
어, 맞아. <laughs>
그러고 보니까 저기 킹유진이랑 둘 다 physique 아이에프비 프로네.
응.
둘이 한번 붙어봐야지.
어, 그러니까.
어.
넷, 다섯, 여섯.
<laughs> 미안.
그 뭐지? 포, 포켓몬에서, 형 그 포켓몬에서 그 두, 두더지 알아요?
아니, 아 그게 아니라 너 표정이 너 표정이 생각나가지고 하는데, 아, 미안 미안.
두더지? 그 뭐라, <laughs> 어? 내 표정 왜? 어?
이제 아이에프비비 프로 physique끼리 만났는데
저 형이랑 솔직히 진짜 운동 같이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그 솔가라든지.
네.
어, 제가 더, 저, 제, 제가 형인가요?
솔직히 한번 평가? 어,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 구십삼 년생.
형님, 구십오 년생이에요.
아,
나이는 나이.
저 솔직히 아, 진짜 아직도 믿기 힘들어.
<laughs> 왜?
아, 고생을 많이 했어.
형, 형, 왜?
고생을 많이 하고 악플에 시달려가지고.
나 요즘 머리, 머리도 빠져. 나 요즘 머리도 빠져. 머리, 머리 빠져. 보여? 보여? 좀 많이 빠졌지? <laughs> 많이 빠, 많이 빠졌지? 많이 빠졌지? 그래서 어쨌든 유진 형님, 그때 대회장에서도 뵙고 그래갖고.
어, 네, 어. 네, 형님이란 말이 좀 어색하긴 한데.
그래요? 그러면
빡세. 저 바로 형이라고 말할 준비 바로 되어 있었거든요.
아유, 아유, 아유.
<laughs> 아,
제가 좀 고생을 많이 했어요. <laughs> 장난이고. 그래서 내가 같이 한번 콜라보 한번 해보고 싶어요.
어, 네, 좋아, 아, 좋아, 뭐.
얼마 전에 용승 선수님하고 용승이 형하고도 같이 했거든요.
네, 어, 죄송해요.
같이 하면, 어, 용승.
들었어요. 아, 봤어요.
<laughs> 예.
그 인스타로.
예. 그래서 같이 한번 되면 제가 연락 먼저 톡 드릴게요.
네, 네. 저랑도, 아, 네.
그럼 사이벡스 incline 갈까?
어, 그,
오케이. 이거 무게 빼고. 형, 다 제가 연락 그 인사로 톡 드릴게요.
네, 네. 어, 네, 인스타 주세요.
네.
네.
형만 만나면 술 마시는 것 같아. 나 원래 술 안 마시잖아.
어?
나 원래 술 안 마시는데 형만 만나면 술 마시는 것 같아.
아, 좋았어.
좋지.
이거. 아니 근데 그냥 벗고 해도 될 것 같은데?
원래 이거 살짝 노출해주는 게, 음.
어, 여기 두를 두가 근데 좀 많이 그 흑색이 된 것 같다.
그 조회수 좀 잘 나오려고 염색 좀 했어요. 자, 둘, 셋.
오, yes, yes, yes.
가자, 가자, 시에라.
오케이. Let's go. Let's go, still.
Don't. <laughs> Okay.
오케이.
오케이.
Okay.
끝이야, 여기?
보자, 보자.
됐어?
Uh, I'm not the powerlifter I once was.
보자, 오케이, 오케이. 이 파워리프터는 incline 따위 하지 않아.
That's
오케이.
어, 맞아, 맞아.
true.
No, no
Okay.
Yeah, yeah.
Thank you.
incline.
Thank you.
어.
Thank you.
<laughs> 야, 이 정도 아니야.
그 정도 아니지. 솔직히 형이, 형이 생각했을 때 나는 몇 살 같아요?
너?
어.
구공?
구공.
<laughs> 구공?
구공이면 솔직히 오케이. 어, 구공이면 괜찮아. 아이고, 씨.
아니 여기 이 둘을 살짝 드러내줘야 파워가 올라가잖아.
파워도 올라가고.
파워가 살짝 올라가잖아. 그렇지. 둘.
이거 썸네일 이걸로 해야겠다. 어.
Modesty.
셋. 하나 더, 하나 더. 형, 밀어, 밀어, 형, 밀어. 다섯, 여섯.
Let's go 개지어미!
마늘, 마늘빵, come on. 웃지 마, 웃지 마. 얘는 한국빵을 그렇게 좋아하더라고.
맛있지. 한국빵이 맛있지.
어.
마늘빵.
마늘빵, 어.
인정, 인정.
어.
운동할 때 되게 이게?
Okay.
오케이.
Slow.
오케이.
Okay.
이거 약간 썸네일 각인데.
Let's go.
어.
One.
오.
괜찮아.
Let's go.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here you go. Yep.
하나 더.
Yep.
오케이.
오케이.
형, 이거 살짝 이렇게 내, 내 보내줘, 그렇게. 어? 젖꼭지 어딨지? 아, 아래 있구나, 형은.
아, 내 꼭,
어.
Oh, 없어.
내 꼭지스가 좀 작아.
<laughs>
좀 작아. 어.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작은 게 좋아, 형.
Let's go.
열.
Fucking.
두 개 더, 두 개 더. 형, 하나 더, 하나 더.
Yes. 와, yes.
좋아, 좋아.
Yes. Go. 아우. Ten.
오케이.
Oh, come on.
싫어.
Oh, oh,
힘들어. <laughs> 힘들어.
you.
가자.
나 아니다, 아니, 난 땀 안 나.
<laughs> 난 땀 많이 나지.
무조건 너야.
어. 홍수, 홍수.
어, 예. Three, two.
어머, 어머.
그게 뭐야? 그 뭐야?
마이크.
어?
마이크.
아, 마이크.
가자, 가자. 싫어. 어머.
오케이, 시오미. 오케이. 오, yes. Five.
어, 이십오.
twenty-five.
Let's go.
하나, 둘, 셋, 넷, 셋, 넷.
E, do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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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n't have.
어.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I can do myself.
와우.
아, 형, 얘가.
<laughs> 야, 형 진짜 해. 와. Pumping, pumping.
오, yes.
그래서 어, 가슴이 약해서 유산소도 incline, fly도 incline. 키는, 키는 decline. 아, 죄송합니다.
편집인데.
죄송합니다. 편집.
오케이. 와.
네. 자, 하나 더. 그
오, 예. 오.
I'm crazy.
오케이.
별거 없죠?
아니, 근데 진짜 좋아졌다.
아, 고맙습니다.
내가 약간 그 미쳐있는 놈이야, 제가 봤을 때.
아, 많이 미쳤지 뭐.
보디빌딩. 예.
어떤 점이 미친 것 같아요?
처음 봤을 때부터 좀 미쳐있는 놈 같았어. 근데 진짜 보면은 너가 나보다 유튜브를 먼저 시작했어. 내가 알기로.
아, 그쵸, 그쵸. 맞아요. 아마 그럴 거예요.
너가 나보다 먼저 시작했고 완전 너가 일 세대야.
예.
그때부터 계속 진짜 너는 이것만 했잖아. 보디빌딩만 계속 했잖아.
예, 예. 맞아요.
그게 진짜 대단한 거야. 그, 그리고 진짜 아예 아무것도 없던 거에서 이제 선수로서 딱 보여주고 지금 계속 보여주고 있으니까
감사합니다. 감- 고맙습니다.
그냥 개잡이야, 개잡이. 진짜 결과로 증명하는.
길잡이. 길잡이.
와.
형, 나 이거 할 때, 내려갈 때, 보면은 많이 내려올 때 이렇게 내려가는 경우가 많거든?
어. 어.
그러니까 이 텐션을 그냥 빼려고 하지 말고, 올리고 그대로.
아, 오케이.
그러니까 상체를 흔들지 않는 느낌으로.
오케이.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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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아직 좀 많이 안 덮이지 않았냐? 괜찮지?
아, 전혀 안 덮였어.
조명, 조명, 가- 조명 감사합니다. 조명.
아.
어, 이거 위, 위험하겠다네, 이거는. 대회 준비할 때 여기서 막 포징하면서 아, 준비 다 됐다 딱 이럴 것 같은데 거기서, 거기서 한 사 킬로그램 더 빼야 돼. 가자요.
어, 나도 지금 거울 보는데
알았어. 어. 다음, 다음 주 대회 나가도 될 것 같지요?
괜찮은데?
어, 괜찮잖아. 좀 막, 좀 더 먹어도 될 것 같고.
괜찮은데? 어. 여기 위험해.
어, 위험해, 위험해. 어. 그렇지. 괜찮아. 우리 와이프는 오늘 이 년 만에 가슴 운동 하는 거예요.
<laughs>
이 년 만에. 그죠.
두를 좀 살짝.
좀 내, 내보낼까, 이렇게?
두, 그렇지. 여기도 두. Let's go.
형, 나 수술, 나 수술한 거 알아?
아, 진짜로?
너 수술했어, 진짜?
왜, 왜?
여유증.
아, 진짜로?
어, 그래서 당당하게 까는 거야, 이제.
아, 이거 뭐 나가도 되는 거니?
<laughs> 나가도 돼, 나가도 돼, 나가도 돼.
아, 그래? 아니 그, 아니 근데 그 여유증이 그게 이거 부작용 아니야?
어, 나 알잖아요. 부작용이지.
아, 근데 그 그래서 해가지고 그걸 수술했구나.
맞지, 맞지. 그래서 그 제, 제거했어, 제거했어. 어, 형, 이쁘잖아, 이쁘잖아.
원래 두가 살아있어.
살아있잖아.
어, 이뻐 이뻐.
<laughs>
어, 이뻐. 아니 근데 너가 두가 좀 크니까 내가 너무 작아 보인다.
어? 아, 원래 자기 작은 게 좋아요.
너가. 아니 나 그렇게 작진 않아. 그냥 보통 크기야.
그래, 그렇게 작진 않아. 어.
너가 근데 좀 커.
굉장히 크지?
근데 어쨌든 좀
페, 페페로니. 어. 오늘 운동 어땠어요, 형? 솔직히 별거 없잖아.
어, 너무 별거 없던데?
어, 별거 없어. <laughs> 그 탑세트 운동했고, 어, 딱 네 개 한 거예요, 진짜.
<laughs> 아, 진짜 아무것도 없어요. 예. 어, 어, 어.
한, 한 오십 분 컷? 그쵸?
오케이, 오케이.
치고 빠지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저는 항상 운동 요즘 이렇게 하고 있고, 그래서 오늘 운동 재밌게 했고, 그리고 혁이 형이 오랜만에 보는데 진짜 막 엊그제 본 거 같이 너무 편해, 너무 편하고.
예. 예. 진짜 제가 본 사람들 중에 성격이 가장 좋은 동생이에요, 조조가.
그거 감사합니다.
예. 진짜 실제로나 영상으로나 항상 똑같고. 오늘 약간 이제 시에라랑 조조랑 같이 운동해보니까 너무 엘에이 감성으로 같이 운동할 수. 내 채널을 나 진행병이 있어가지고 얘기해, 얘기해.
아, 진행해요, 진행해. 아, 형 진행해줘. 나 좀 뒤에 좀 있을게.
아, 그래가지고요. 같이 운동해보니까 너무 좋았고.
어, 어.
어땠어요, 오늘 같이 운동해보니까?
어, 오늘 너무 좋았어. 오늘 혁이 형이랑 운동하니까 너무 좋았고, 어, 채널, 어, how do you feel?
어. 오케이, how do you feel? 어.
어, tired.
How do you feel?
피, 피곤해.
Work out with me.
피곤해?
<laughs> 피곤해.
어, 피곤해.
아, she tired.
어.
오케이.
그래서 오늘 뭐야, 혁이 형이 채널에 또 초대를 시켜줘갖고, 이거 형, 형 영상이잖아. 형 채널.
어, 너 영상 아니야.
어? 아, 그래?
아, 내 영상인가?
<laughs> 어, 이제 형 영상인 거야.
오케이, let's go.
그래서 어쨌, 어쨌, <laughs> Let's go.
Let's go eating meat, meat.
그래서 오늘 여기서 영상 마무리할 거고, 혁이 형 채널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고요. 좋아요, 구독 좀 눌러주시고, 오늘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